구독멍이 subscription.
오늘 위상이 천사야 사람이야.
천사 아니야. 사람도 아니야. 난 젤리벨리야.
간식이야? 멍멍!
난 그냥 젤리벨리 있는 애. <laughs> 짜증나. 계속 놀리잖아.
비 내리는 날에 우산이 돼주고 어둠이 오면 빛이 돼줄게. 추운 겨울이면 난로가 돼주고 더운 날엔 바람이 될게. 잠이 들 때까지 머리를 만져줄게. 네가 두려울 때마다 꼭 옆에 있어줄게. 갑작스런 맘에 문득 떠나고 싶으면 내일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떠나줄게. Marry me, 내 손 잡아줄래요? Marry me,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? 남은 나의 모든 삶 오직 그대 남자로 살고 싶어요. Marry me darling, 나와 결혼해 줄래요?
널 만날 수 있는 날 친구를 만났고 끊이지 않던 대화가 이젠 끊기고 널 바라보다가 다른 사람이 겹쳐봤어. 누군가 내 안에 들어온 것도 아닌데 사랑한단 말은 점점 미안하고 억지로 한 것뿐인데 넌 좋아하고 너에게만 나는 아주 바쁜 사람. 내 연락을 기다리다가 또 잠들겠지. 나도 노력해봤어 우리의 이 사랑을. 안 되는 꿈을 붙잡고 애쓰는 사람처럼 사랑을 노력한다는 게 말이 되니. 아, 네. 감사합니다.
뭐가 감사해 도대체 뭐가. 아니 차라리 노력을 하고 marry me를 하던가. <laughs> Marry me darling 하고 나와 결혼해 줄래요 하고 이렇게 띄워놓고 갑자기 어? <laughs> 나도 노력해봤어. 뭐 억지로 했는데 뭐 너는 좋아하고? 어? 억지로 했는데 너를 이게 다 노력. 여기 채팅창에 그 무슨 미코 새끼 먹어야 된다고 이딴 글 써놓으니까 그걸 봐가지고 노력하는 노력을 이절하려고 했는데 어? 미코 새끼 봐가지고 노력한 거 아니야? 그치? 아, 그래서 노력을 먼저 하고 나서 힐을 했는데 이걸 이렇게. 나 진짜 좋았거든. 왜냐 내가 Marry Me 진짜 좋아하고 Marry Me 듣고 너무 좋았거든요. 너무 좋았는데 갑자기 나는 처음에 간주 점프 하신 줄 알았어요. <laughs> 나는 처음에 간주 점프한 줄 알았어요. 그래갖고 근데 갑자기 그거랑 따다다둔 하고 나오는 거야. 노력이. 널 만날 수 있는 날이 나오는 거야. 친구를 만났고 억지로 했는데 네가 좋아한대. 상처받았어. 진짜 상처받았어. <laughs> 아니 무슨 이제 아니 원래는 되게 막 기다렸거든. 막 엄청 기다리면서 두렵잖아 이제는. 랜남 거 들게요.
It's beautiful life. 난 너의 곁에 있을게. It's beautiful life. 너의 뒤에 서 있을게. Beautiful love. 하늘 아래 믿고 있다면 숨 쉬는 것만으로도 좋아. It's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너의 기억에서 내가 살 텐데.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내 곁에서 머물러줘. Beautiful my love, beautiful your heart. It's beautiful life. It's beautiful life. It's beautiful life. 언제나 널 지켜줄게. It's beautiful life. 내가 기댈 수가 있게. Beautiful love. 너의 눈물, 너의 미소도 곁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. It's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미치도록 널 사랑했었던 날. Beautiful life, beautiful day. 너를 잃고 싶지 않아. Beautiful my love, beautiful your heart. It's beautiful life. 세상에 너와 닮은 추억이 또 덩그러니 내게 남겨져 있어.
너와의 기억, 너와의 추억. It's sorrow for life, sorrow for day. 슬픔을 이기지 못하는 내게 Sorrow for life, sorrow for day. 내 곁에서 떠나지 마. 추억 속에 내가 살지 않도록. It's beautiful because. 감사합니다.